저 이번에 베드 만든 게 폭삭 주저앉아 버렸어요. <laughs> 이래가지고 활대를 끼워서 어, 둥그렇게 만들어서 비닐을 씌웠어야 됐는데 어, 될 줄 알았는데 안 됐네요. 완전 실패했습니다. 거기다가 안에 있는 모종들이 다 웃자랐었어 가지고 지금 얘들도 뭐 거의 다 죽었어요. 보이는 애들이 거의 없어요. 다 마르고. 아, 네, 무슨 말을 해야 할지. <laughs> 일단은 뭐 이것도 그렇고 옆쪽에 이제 뭐 초당옥수수도 터널을 씌웠어야 됐는데 음, 그냥 한번 심어봤는데 뭐 당연한 결과, 결과네요. 음, 얘네들 다 죽었고, 예, 땅콩만 그래도 조금 살아있는데 쟤들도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음, 다시 갈아엎고 <laughs> 모종을 새로 사와서 새로 심어야 될 것 같아요. 비닐도 걷고 이걸 다시 어떻게 보완을 할, 해야 할지, 어, 활대를 살 수 있을지 한번 봐서 이것들을 어떻게 할지 좀 다시 고민해 봐야겠네요. 으이씨. <laughs> 오늘은 이거 비닐 걷어내고 저 밑에 또 비닐 다 걷어내고 다시 새로운 거 심을 준비를 할 거예요. 네, 그럼 다시 작업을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어, 모종을 좀 심으러 나왔어요. 어제 모종을 좀 사왔거든요. 오일장 가서 모종을 좀 여러 개를 사왔어요. 저희 베드 만든데 그때 씨를 아니 씨 모종을 심은 게 다 웃자라서 결국에 망했잖아요. <laughs> 그래서 어, 오일장에서 모종을 좀 사왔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은 모종을 심으려고 하는데 아, 밖에 비가 부슬부슬 오네요. 네, 부슬부슬 이 귤밭에 비가 이렇게 오고 있습니다. 아, 날씨 좋아요. 어, 많이 춥진 않고 또 비가 이렇게 와, 와주니까 더 흙이 잘 파지겠죠. 네, 어, 모종을 좀 사왔어요. 이제 사온 모종인데 한번 볼게요. 이렇게 자, 보시면은 제가 얘가 방울토마토, 음, 방울토마토, 어, 네, 이거 열 개 정도, 열 개, 열 개에서 육천 원에 사왔어요. 그리고 여기는 곱슬아사기, 예, 곱슬아사기, 그 다음에 여기 쑥갓, 쑥갓이랑, 음, 고추도 사왔어요. 고추 조금 한 다섯 개, 그리고 옥수수 열 개, 네, 옥수수 열 개랑 여기 주키니 호박도 사오고, 그리고 이제 상추 종류 한 세 가지, 요거랑 요거랑 그다음에 얘네 둘이랑 이렇게 또 사왔습니다. 상추는 금방금방 너무 잘 자라서 어차피 그거 하고, 그리고 또 있어요. 음. 네. 제 로메인, 로메인 한 몇 개냐? 스물다섯 개인가? 한 스무 개 정도 되네요. 스무 개. 로메인 스무 개, 그 다음에 이렇게 버터헤드, 버터헤드, 그리고 얘는 단호박이에요. 단호박은 조그만 단호박, 미니 단호박은 아니고 그냥 일반 단호박이에요. 네, 미니 단호박 종자는 따로 해야 되는지 일단 이렇게 단호박하고 해가지고 사왔습니다. 이거를 한번 이제 땅에다가 심으려고 하는데, 일단은 베드 만든 데다가 상추 종류를 심어주고, 그리고 땅에다가 이제 옥수수랑 고추랑 토마토랑 이런 거 이제 길게 자라는 애들을 좀 심어줄 거예요. 그런데 땅을 좀 정비를 해야 돼서 일단 나가서 어, 땅을 좀 정비를 해야 돼요. 제 베드 지금 이렇게 해놨는데, 베드 여기다가 이제 상추를 쭉 심을 거예요. 그때 비닐까지 다 씌웠는데 망했죠. <laughs> 비닐 다 구멍 뚫려가지고 난리가 났었어요. 어, 그래서 다시 비닐 다 벗겨내고 일단은 멀칭 비닐 다시 씌우고, 그리고 여기다 심어주고요. 그리고 저 뒤쪽에 여기 지금 땅콩이랑 여기 또 심어놨던 게 다 웃자랐던 거 심어, 심어놨더니 다 죽었어요. 그래서 이것도 걷어내고 땅 다시 한번, 어, 땅을 다시 한번 저거 그냥, 예, 일구고요. 그러고 나서 다시 심어주려고요. 여기다가 옥수수랑 단호박이랑 이런 것 좀 심으려고요. 네, 그러면은 일단은 땅을 정비부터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때 하우스 다 무너지고 다시 <laughs> 정비를 했어요. 지금 위에다가 원래 활대를 철사로 이렇게 하면 제일 좋은데 더 이상 돈 들이고 싶지 않아서 어, 여기 버려진 어, 피비 파이프가 좀 있더라고요. 이게 어느 정도 지붕 역할만 대충 잡아주기만 하면 되니까 이거 잘라가지고 그걸로 이렇게 활대처럼 파이프에 껴서 만들었어요. 대충 그럴싸한 화-, 하우스가 그래도 만들어졌어요. 안에다 모종도 이렇게 이제 다 심어줬고, 애들을 이제 잘 자라주기를 바라면서, 음, 어, 이제 <laughs> 잘 커야겠죠. 잘 길러봐야죠. 네, 이렇게 만들어 봤습니다. 다시 옥수수하고 단호박 어제 터널도 만들어줬거든요. 어, 안에가 매우 후끈후끈해요. 이 안에가 손 넣어보면은 예, 안에 온도가 확실히 따뜻해요. 그래서 얘들도 잘 자라주기를 바라면서 네.